이게 뭐 선수니까 이렇게 두고요. 그 다음에 이쪽이 선수니까 이렇게 두면 차가 올라와서 지킬 가능성이 크죠. 이제 걸린 기물을 이제 수비 안 하고 이렇게 공격을 선수를 공격을 하면서 선수를 잡는 게 좋은 행마입니다. 왜 또 아, 전적 확인하느라고 늦게 두셨겠구나. 뭐 일단 우원항 차리고, 어 귀마부터 이렇게 나오면 어떻게 둬야 되지? 뭐 어쨌든 뭐 이렇게 둘게요. 오물일 때만 이렇게 두고 여기 둔 다음에 그 다음에는 한 칸 들어서는 게 맞다고 저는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국 내리고, 음, 뭐야 이거 사 닫고 진마 쪽 또 공략을 해볼게요. 아, 아이고 이거 어떡하지? 밀겠다. 이건 뭐 안 잡을 수가 없고, 그 다음에는 뭐 올려주고 잡고, 뭐 머리 누르는 수 정도까지는 둘 수 있겠네요. 차 일렬로 쓸 수도 있고. 자, 지금이라도 대 이렇게 마교환을 안 하면은 제가 상이 나가니까, 어? 이거 뭔 수야? 아, 상이 이쪽으로 뜨겠다. 아, 일리 있네. 그렇다고 살을 이렇게 움직이면 상이 또 이렇게 뜨잖아. 상이 뜨겠습니다, 그냥. 그 다음에 이쪽으로 뜨고, 여기를 뭐 머리를 눌러놓고 여기 때리는 수도 있죠. 네, 그러면 그럼 뭐 올라오는 수밖에 없고, 그러면 또 여기 가는 수밖에 없고, 이제 그러면 상이 또 걸, 노출이 됐으니까 뭐 이렇게 두면은 여기로 오겠네. 자, 네, 두면 여기 오겠죠? 그 다음에는 올리는 거는 뭐 이렇게 잡으면 되니까 상관없고, 말을 달라고 했을 때 어떻게 수비하려고 그러지? 아, 그러면 궁으로 한번 이렇게 틀어버릴까요?
응? 뭐야 이거? 예, 기포하겠다는 뜻인데, 근데 너무, 예, 면포 좌측으로 넘기는 거는 둘 수 있죠. 근데 그 다음 수가 없으니까 두질 않고 있는데요. 요거를 좀 어떻게 못 잡나? 예, 이렇게 두고 뭐 같이 이렇게 바꾸면 되니까요. 어, 그러면 올려볼까? 나중에 여기까지 두는 수도 보고 있긴 한데 한번 보겠습니다. 막으면 되고, 다음 수에 이거 미는 수가 좀 무섭죠? 이 상만 없으면, 이쪽 상만 없으면 이렇게 몇 마를 할 텐데. 아, 이쪽으로요? 이쪽으로 피하면 제가 이쪽으로 두죠. 이렇게. 그러면 빠질 데가 여기 한 군데밖에 없고, 그 다음에 상이 다시 나가면 위, 위로 올라오는구나. 그러니까 좀 따져봐야겠네. 일단 머리 눌린 거는 해결이 됐어요. 아, 요거를 그냥 주는구나. 일단 올리고, 한 번 더 올리면 또 난감해지니까 잡았을 때 이렇게 두면은 요게 지금 공짜거든요. 그리고 상대분 상기를 잘 봐야 돼요. 이런데. 네, 요거는 아무리 봐도 잡는 게 맞는 것 같아. 네, 잡으면 되고, 이게 뭐 선수니까 이렇게 두고요. 그 다음에 요쪽이 선수니까 이렇게 두면 차가 올라와서 지킬 가능성이 크죠. 이제 걸린 기물을 이제 수비 안 하고 이렇게 공격을 선수를 공격을 하면서 선수를 잡는 게 좋은 행마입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상이 이쪽으로 가고, 그 다음에 차가 이쪽으로 왔을 때 차가 일선으로 붙으면 또 답이 나올 것 같아요. 일단 뭐 포를 걸고, 그 다음에 이제 차가 올라왔을 때 뭐 여기를 이렇게 잡을 수는 있습니다. 네, 선수, 선수, 선수가 중요합니다. 근데 이제 차로 포 잡았을 때 이렇게밖에 못 잡는 게 좀 아쉽네요. 계속 이쪽을 잡았어야 되는데, 어? 아, 이거 어떻게 두지? 주면은 뭐 잡아야지.
그러면 뒤로 왔다가 장군을 이건 먼저 쳐야겠죠? 그 다음에 지금도 이수를 둘 수 있을 것 같아요. 나갔을 때 먹으면 왔을 때 딴 데로 떴을 때 그냥 상 나가면 될 것 같은데. 어, 일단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는 아 뭐야? 장군은 없잖아. 지금 여기 장군 하나 지금 보고 이렇게 두신 것 같은데, 아, 여기로 가는 수가 있구나. 이렇게 달리네 이거를. 잠깐만요. 어디로 가야지 선수야? 일단 조를 걸어야겠죠? 그러면 이쪽으로 떠서 하나 더 잡겠다 는 아니고 상장군을 치겠다 이겁니다. 아, 근데 이게 차가 눈에 가시네. 아, 이 장군을 쳐야 되나? 이것도 뭐 상 달라고 이렇게 오면 되겠네요? 이번엔 상을 잡을 수 있어. 어, 요건 장군을 먼저 쳐야겠죠? 장군을 먼저 치고, 그러면 이쪽으로 장군을 또 치고, 그러면 요거는 그냥 이걸 잡으면 되겠네. 사가 지금 부동이니까 그럼 포도 걸려있고 차도 걸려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포는 산길이었구나. 그래, 포는 아니었네. 어, 이분 유명한 분이시거든요. 고이다 <laughs> 많이 고이신 분? 자, 이분 아마 십육 번 기본수? 그거 하면 무조건 이렇게 두실 것 같아요. 그 차 잡으러 무조건 오실 것 같아. 어, 아니네? 원래 앞장을 이렇게 치시는 분이라서 이렇게 뒀는데 오래 두고, 이건 이제 좀 승률이 좀 떨어진다고 판단했나 보다. 자, 상 나가고, 네, 형태 잡고, 네, 이제 대차를 하자고 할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음? 와, 이거 함정인가? 일단 마가 그냥 기분 좋게 나가고 싶거든요. 그러면 누를 수도 있어. 간다. 아니면 쫓을 수도 있어. 간다. 차를 왠지 걸 것 같은데. 누른다. 간다. 아, 그래도 나가? 나가봐? 어, 그러면 일로 왔을 때, 어, 그렇게? 그러면 올려볼게요. 네, 잡고 음, 와, 이것도 고민되네. 그냥 밀까요? 밀면 먹을 거 아니야? 그럼 장군 쳐. 그러면 이쪽으로 피하겠지? 그러면 상이 나가. 에이, 왠지 그냥 밀어야 될 것 같아. 장군 치고, 아이고, 상이 나가서 쫓고 나서 그 다음 수가 일단 또 중요한데, 먹고 일단 이거 잡을게요. 네, 이렇게 두고 그 다음에는 여기를 말을 쫓을게. 말을 쫓으면 차가 올라올 거야. 자, 말을 쫓고 그 다음에 점수가 뒤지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둬야 돼? 일단 올라갈게요. 음, 공이 다시 들어온다. 그럼 마가 일단 나가겠습니다. 그러면 뭐 마가 나와서 여기 좀 걸려고 할 것 같아요. 네. 일단 뭐 장군을 치자고 해야 되나? 네. 그러면 또 장군을 먼저 치고, 그 다음에는 가운데? 뭐야? 장군을 또 그러면 또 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잡고, 아, 일단 또 장군을 쳐볼게요. 자, 일단 막아주고요. 그럼 마가 아마 빠져야 될 것 같은데. 포는, 아, 제 마는 이제 장군으로 살 길이 있으니까 지금 여기 때리는 것도 좀 고민하고 계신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때리는 거는 또 이제 밀면 되니까 이쪽 면에서 좀 공격이 안 돼서 지금은 어떻게 두는 게 좋을까요? 저도 잘 보이진 않네. 뭐 장군을 치면, 와우, 이런 수가 있었어? 와, 아, 그냥 저거 잡을걸. 왜 안 잡았지? 일단 이건 공격 아니면 맹공격으로 <laughs> 풀어 나가는 거밖에 없, 없는 것 같아요. 네, 일단 잡고, 그 다음에 칼을 닫나? 자, 일단 일로 와서 승부수를 던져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서는 말을 달라고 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? 와, 이런 수가 있었구나.
장군 치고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여기서도 너무 좀 빨리 포기하신 거 아닌가요? 장군 친다. 그럼 먹고, 먹었을 때 장, 먹고 장군 친다. 이러면은 뭐 없잖아. 다른 거 있나? 아, 이쪽으로 오면 되나? 그래, 이쪽으로 오면 그게 더 큰 이득이겠네요. 마가 어디 빠질 데가 없으니까 뭐 이런 그림이 나왔을 것 같습니다.